다 같이 찬송가 삼백삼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 장입니다. 어두운 밤 시대니 내 직분 지켜서 난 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나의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이 눈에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아비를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장사제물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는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이제 안식일이 얼마나 사실 중요한 일입니까? 중요한 날이죠. 근데 이제 그 안식일 날 밀밭 사이로 지나가게 되신 거예요. 밥도 못 먹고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 일행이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음, 그 아마 이제 그 봄밀일 거다. 그래서 한 사월 달 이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우리가.
뭐, 뭐 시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여간에 그, 어, 밀, 이, 이제 이삭이 다 이렇게 그래도 먹을 만큼은 영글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 훑어가지고 먹었습니다. 원래 이제 그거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가다가 배고프면은 가지고 가는 건 안 되지만 거기서 먹는 건 괜찮아요. 우리는 그것도 서리하잖아요. 근데 서리할 필요도 없어요. 그건 당당한 거예요. 나그네나 누구나 어느 밭에서든지 자기 거 있는데 가서 먹으면은 욕 먹겠지만 그게 아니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그거 먹어도 돼요. 배고플 때 배를 채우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 유대인의 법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어디 시골에 다니면서 해도 된다 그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유대인들의 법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그, 나그네로서 길 가는 사람으로서 그 먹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안 그랬어요. 다만 그게 뭐냐면 안식일날 왜 그렇게 하는, 그러니까 추수했다는 거죠. 근데 어, 그 안식일날 못할 일을 왜 하냐고 하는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길게 몇 가지 예를 들어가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말씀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제 우리로 보면은 주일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것인가에 관한 말씀이기도 하고요. 또 그때 당시로 돌아가면은 예수님의 사역을 어떻게 봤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주일을 우리가 어떻게 잘 지내느냐에 대한 것보다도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보면서 그러면서 그 주일을 우리가 어떤 날로 보내야 될 것인가에 관한 말씀으로 좀 받을 필요가 있어요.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이제 다윗이 사울의 눈을 피해서 갈 때 이제 첫 번째로 진짜 도망치는 거예요. 이제는 완전히 결별이야. 진짜 도망칠 때 놉 땅에 그때 여호와의 그 언약궤가 있었는데 성막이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에 이제 도달해 갖고 뭐 뭐가 있습니까? 먹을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야, 여기 먹을 게 어딨냐. 다만 마침 아, 그 진설병이 있다. 하나님께 드렸던 떡상이 있잖아요. 떡상에 여섯 개씩 해서 두 줄로 해갖고 떡 열두 개를 드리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상징하거든요. 그게 있다. 그러니까 그거 먹, 먹으면 안 되니까 야, 먹어라. 내가 줄게. 그래갖고 그거를 먹었어요. 그리고 골리앗의 칼이 있었는데 그 칼을 어, 무기가 다윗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칼을 받았어요. 그것만 한 게 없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철기 문화를 아주 일찍이 발전시켜갖고 칼이 아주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윗과 그 저기들이 그 먹은 진설병은 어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말씀에 나와 있듯이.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진설병이 나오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그러니까 그전 안식일 전날 저녁에 만들어서 안식일 날 아침에 새벽에 일찍이 세워놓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나왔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어, 다윗이 지금 어, 놉 땅에 제사장들 안에 들어가서 그 떡을 먹은 거는 안식일이죠. 그들이 어, 여러분 이게 이렇게 보시면 다윗이 도망친 게 자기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피한 자가 그 안에서 안식일 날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율법을 어기는 거죠. 제사장의 입장에서는 엄밀히 따지면. 그러나 그것을 허락했습니다. 제사장이 하나님께 묻고 다 한 거예요. 이게 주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제사장은 그걸 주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울 앞에 가서도 당당했거든요. 그가 여지껏 왕이 시켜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는 일, 곧 주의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고 매번 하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다윗에 관한 일들을 다윗이 저기 할 때 우리가 어, 저 하나님 앞에 물어보잖아요. 제사장은 하나님께 물어보는 그런 사역을 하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둠빔을 가지고 이 가슴에 있는 판결 흉패가 바로 그거예요. 그게 안에 있는 그 어, 우림과 둠빔이라고 하는 하나님께 물어보는 도구를 가지고 가부를 묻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을 도와주라고 하는 말을 말씀을 하나님 하셨기 때문에 그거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안식일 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시장에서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그 어, 밀밭에 있는 곡식을 먹는데 그 큰 그림으로 보면은 다윗과 같은 지금 모양이라는 거죠.
문제가 왜 이렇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은 여러분 이 어, 떡은 하나님 말씀, 떡상에서 나온 하나님 말씀이 그냥, 그냥 어, 완전히 그거를 갖다가 판박이로 사실 그 상징되는 것을 먹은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은 건데 그것이 임의로 제사장이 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오늘 안식일의 주인 예수님께서 또한 아, 하나님의 에, 에, 말씀, 말씀의 주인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주인인 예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그 떡을 먹고 저기를 먹고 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 과거에 있었던 그 사건에 통하여서 지금 이 일이 문제가 없다고 하는 현실적인 그 눈에 보이는 현상과 연결시켜서 말씀하셨기도 하지만 상징적인 의미로 보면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안식일날 하나님의 음식을 새로 내오고 또 그 음식을 실질적으로 먹게 하셨다고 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을 임의로 먹이시고 그 말씀으로 채워주신다고 하는 말씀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이 진짜 이게 완전히 거꾸로 된 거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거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완전히 반대판인 거예요. 그것이 완전히 역, 역으로다가 그것이 이루어진 게 다윗의 사건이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상징적인 의미로 그걸 받아들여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고 또한 말씀의 주인으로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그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 나아가서 우리의 육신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힘을 얻게 된다고 하는 사실 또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주신다. 말씀의 주인. 그리고 또 다른 거를 예를 들었는데 오 절 말씀이에요. 안식일에 제사장이 성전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되지 않는다. 율법을 어, 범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나와 있는 안식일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성전에서 그게 필요하기 때문에 했어요. 안식일날. 안식일날 뭐가 이렇게 좀 고장이 난 것 같아서 망치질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를 이렇게 뭘 했다든지 뭐 제사를 드리기 위한 행, 행실을 말고도 다른 것들을 다 해도 안식일날 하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안식일날 그렇게 해도 당연히 그 어, 필요한 조치들을 취했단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어, 밀밭을 지나가고 있는 그것이지만 전 세계 하나님의 창조물 아래에서 그게 하나님의 발등상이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확장되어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성전이 확장된 게 문제가 아니고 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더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서 일한 그것이 바로 성전이고, 안식일날 주의 일을 하고 성전에서 했던 것보다 더 넓은 개념의 의미에서의 온 세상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에, 전 세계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역에서 안식일날, 안식일날 주께서 주의 일을 감당하시고 대제사장이신, 진정한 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하실 때에 그와 함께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고 같이 돕는 열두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뒤를 수행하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사역의 주인이시고 교회의 주인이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고 예수님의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일하시니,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는데, 하나님의 일은 뭐냐 하면은 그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서부터 모든 것들이 파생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전 세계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구제하고 어? 사람을 돕고 사랑을 실천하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다른 일들도 거기서부터 시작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역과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니까 우리가 평화를 위해서 함께 모이자. 우리가 어떤 뭐, 뭐 다른 뭐, 어? 귀중한 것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일하자.
그러니까는 우리의 출발점이 예수 그리스도부터 출발을 해갖고 이렇게 하다가 어쩌다가 거기서 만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일하는데 옆에서 봉사하는 단체로 어, 어디 뭐 만약에 그 고아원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우리가 공연도 하고 뭐도 하는데 이제 그게 그 고아원의 중요한 행사의 날에 우리가 초청을 받아서 했다고 하면 그때 뭐 불교에서도 와가지고 뭐 와갖고 뭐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죠. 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안 와닿을지 모르지만 어, 몇, 면민 체육대회 날 어? 단상에 쭉 앉아 있는데 아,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오셨다고 그 큰 교회 목사님이나 감리사님들이나 오시면은 거기 앉혀갖고 인사하잖아요. <laughs> 어느 중 어, 저기가 오셨다고. 근데 그때 그거를 주관하는 사람이 교인이면은 목사님을 먼저 앉히고 그 그리고 또 그게 이제 또 불교인이나 뭐 이렇게 아니면은 이제 불교는 보통 그 큰 주지들은 자기 마음대로 그냥 뭐 하니까는 더 많이 이렇게 뭐를 시사하잖아요. 교회들 나눠서 하고 그러니까는 어 중, 저, 중들이 더 먼저 가는 경우가 많죠. 먼저 이렇게 인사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 자리에 그러면은 중도 와 있고 그러니까는 같이 앉으면 안 되, 안 되나요? 그게 아니죠. 우리가 봉사하고 하는 데에 있어서 하다가 보면은 같은 자리에 있을 수 있어요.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우리가 존경하고 존중하는 마음, 사람에 대한 존경, 존경과 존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또 해야 되죠. 예의죠. 그런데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이 없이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선교라고 하는 것이 필요 없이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일이 상관없이, 그래서 결국에는 그것이 상관없고 목적이 어떤 다른 것을 이루는 게 목적이에요. 평화를 이루는 게 목적이에요. 사람들을 살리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을 살리는 게 목적이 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출발점은 하나님의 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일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은 이 무지한 자들을 정죄하진 않았을 거야. 야, 이게 지금 이렇게 그게 아니래도 만약에 배고픈 사람이 안식일 날 가다가 하나님의 성전인, 온 세계 하나님 성전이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인 이곳에서 이게 하나님이 주신 떡이잖아요. 그 누군가 주인이 있겠지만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것을 뜯어 먹을 때에 그때 야, 너희가 최소한 그거는 많이 그거 가지고 트집은 잡지 않겠다, 나 같으면. 야, 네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 응? 그거 안식일이니까 야, 너 그거 뜯어 먹으면 안 돼. 그렇게 하겠냐? 그런 그런 하나님이냐? 그거 먹어도 된다고. 배고픈 사람은 지나가다가도 아무 바치거나 또 집에 가져가거나 그걸 가지고 다른 이익을 취하면 안 되지만 그 자리에서 배고픔을 채우는 것 정도는 해도 된다고. 일용할 양식을 기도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먹을 수 있도록 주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면 그걸 아주 정리를 딱 해놓으셨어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래서 인자는 사람의 아들인데 예수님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주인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더 넓은 의미로 보면은 뭐냐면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어, 자비를 어, 원하시고 그리고 어, 은혜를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만드셨지. 사람에게 안식일을 주셨지. 안식일에게, 안식일에게 사람을 넘겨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자유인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기쁨으로 여러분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내가 자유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대로 나는 어? 하나님도 섬길 수 있지만 난 다 나가서 일도 할 수 있어. 그게 아니고 안식일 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셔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무, 무엇 무엇을 위한 자유라 그랬잖아요. 안식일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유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에서부터 우리가 해방을 받은 거예요. 노예로 살지 마세요. 일의 노예로 살지 말고 안식일에, 안식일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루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천국을 맛보라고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며 하나님 안에 있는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리라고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안식일은 예수님이 주인이지만 우리가 예수님 따라가면서 제사, 제자들이 제사장처럼 예수님 제사장 때 뒤따라가서 제사, 제사장의 어떻게 꽁무니에서 그 대우를 받았듯이 우리가 안식일날 주님 따라서 주님 주인이지만 주님 섬기면서 우리도 주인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처럼 당당하게 하루를 기쁨으로 잔칫날 행복하게 하나님 섬기면서 오늘 안식일 주인으로서 자유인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와 같은 주님 자유를 주신 그 이유에 합당한 안식일을 잘 지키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고 섬기고 주님을 의지하는 신앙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안식일의 신앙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쁨의 축제의 자유의 날로 예수님 같이 이렇게 행복한 안식일을 지낼 수 있도록 내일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고요. 또 어, 이제 내일이 추수감사주일인데 오늘 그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어, 착오 없이 열, 열 시 예배 한 번에 드리는데 그것도 좀 어, 혹시나 모르고 오실 분이 있을까 봐 걱정이 돼요. 여러분 좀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교회 김장도 하고 있어요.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